<laughs> 음,
네, 다음은 광주의 이서연 천사님 체험 사례입니다.
음.
네.
기적을 선물한 백궁광천수, 건강과 자신감의 회복 이야기. 안녕하세요. 광주에 사는 이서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험한 백궁광천수의 놀라운 효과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지난 유월 이십팔일부터 직장 생활과 함께 꾸준히 백궁광천수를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가방에 항상 물을 챙겨 다니며 매일 한결같이 마신 결과 저의 일상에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지금까지 꾸준히 마시며 느낀 이 변화를 여러분께도 전하고 싶습니다. 오랫동안 머리카락이 빠지는 고민으로 속앓이를 해왔지만 어느 순간부터 머리카락이 새까맣게 나고 풍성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빠질 때마다 가슴 아팠던 예전과 달리 이제는 매일 거울 앞에 설 때마다 건강해진 모발과 함께 자신감을 되찾고 있습니다. 백궁광 천수를 마시고 나서 몸 전체의 컨디션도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특히 최근에 미용실을 방문했을 때 원장님께서는 저를 보고 깜짝 놀라며 머리숱도 많아지고 모발이 굵어졌는데 비결이 무엇이냐고 물으셨습니다. 혹시 다른 미용실로 옮긴 게 아니냐며 농담까지 하셨을 정도였죠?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이건 세상에 평범한 물이 아니에요. 만물을 창조하신 신인님께서 주신 특별한 물이에요. 그리고 백궁광 천수 한 통을 직접 드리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백궁광 천수는 저에게 단순한 물이 아니라 건강과 자신감을 되찾게 해준 축복의 선물이 되었습니다. 저처럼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물을 통해 새로운 희망과 행복을 찾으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끝으로 이 놀라운 물을 만들어주신 신인님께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저에게 기적을 선물해주신 은혜에 감사드리며 여러분에게도 이 축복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물 한 방울이 이 백 미터 내려가려면 얼마나 걸려요?
네.
백 년, 백 년. 일 미터 내려가려면 한 방울이. 그러면 저 물이 삼 점 삼 킬로미터 내려가려면 얼마나 오래 걸리겠어? 알겠죠? 그러니까 일억 년 이상 걸리죠? 그러니까 그 물이 이 삼 점 삼 킬로미터 바위 속으로 들어갈 수가 있나? 못 들어가죠. 중간에서 어디로 사라져야 되는데 그 바위 속 삼 점 삼 킬로미터에서 계속 올라와. 그러면 그 물이 얼마 동안 들어간 거야, 그게? 어마어마한 거죠? 근데 그 물이 지금도 밤에 자고 있는데도 계속 활활 쏟아져 나가. 그래서 이 유전도 안에 양이 몇 톤 들었다, 몇 천 톤 들었다, 양이 있는데 지금 저 매장량이 어마어마하게 나왔거든, 지금. 몇만 톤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걸 이런 집으로 치면 수천 개야. 그 공간이 땅속에 빈 거야. 근데도 물은 계속 올라와. 신기하죠? 저 물은 이 과학이 생긴 이후에 나온 물이 아닙니다. 아주 원시 때 들어가 있는 물이야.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 그러니까 뭐 그냥 무슨 필름? membrane 필름 있죠? membrane 필름을 그냥 통과하고, 음? 또 고어텍스 필름도 통과하죠? membrane 필름은 뭐죠? 우리 세포. 세포막을 통과해서 들어가. 그러니까 좋아질 수밖에. 알았죠? 음. 난 물장사 아닙니다.